네, 안녕하십니까. 폴리텍의 정재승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전자무역 시대 무역 마케팅 제3부 무역 마케팅 실행에서 13장 무역 마케팅 전자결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자결제란 물품이나 서비스의 대가를 온라인 수단을 통해서 지급, 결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일반적인 그 구매 대금의 지급뿐만 아니라 개인 간의 송금 등에서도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전자결제 과정을 지원해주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우리는 온라인 결제 시스템이라고 하고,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서 온라인 결제를 처리해주는 업체를 온라인 결제 대행업체, payment gateway, 줄여서 PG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반적인 그 국제 거래에서는 은행을 통한 송금, TT와 다음에 신용장, LC, 다음에 추심, 콜렉션 등의 결제 방식이 사용되어 왔으나 초기 무역 거래에서는 상대방에게 결제가 간편하고 수수료가 저렴한 전자결제를 활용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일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진 전자결제 서비스로는 페이팔이 있고 다음에 웨스턴 유니온 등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코트라에서도 KOPS를 바이코리아 사이트 내에 탑재하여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선 페이팔은 신용카드가 연동된 페이팔 계좌에서 이메일 주소를 이용하여 송금과 입금이 가능한 온라인 결제 서비스로 회원 가입과 계좌 보유는 무료입니다. 수출업체가 페이팔을 통해서 결제를 받기 위해서는 이메일 주소와 신용카드 및 은행 계좌 정보를 가지고 페이팔 계좌를 개설하면 됩니다. 페이팔 계좌에서 은행 계좌를 연결, 인증을 완료하기까지는 대체로 3일에서 5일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웨스턴 유니온은 대표적인 특급 송금 수단으로 송금자가 현금을 제시하거나 온라인 뱅킹으로 송금을 하면 수신자에게 관련 대금을 현금으로 지급하는 서비스입니다.
수출업체가 웨스턴 유니온을 통해서 결제받기 위해서는 웨스턴 유니온의 가맹점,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국민은행, 기업은행, 부산은행, 대구은행, 농협 등이 가맹점으로 가입되어져 있고 그 가맹점에 대금이 도착했는지 사전에 문의를 하고 바이어로부터 받은 MTCN 번호를 가지고 가맹점에 방문해서 수취하면 됩니다. 이때 수신자의 입장에서는 별도의 사전 절차가 필요치 않습니다. 또한 KOPS는 송금자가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면 결제 대행사가 이를 담보로 수신자에게 관련 대금을 선지급하는 서비스입니다. 수출업체가 KOPS를 통해 결제받기 위해서는 사전에 결제 대행사인 삼성 올렛과 신용카드 가맹점 계약을 체결해야 합니다. 송금자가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면 수신자는 지정된 국내은행 원화 계좌로 대금을 지급받는 것입니다. 위의 두 가지 온라인 결제 방법과 비교해 보자면 송금자가 복잡한 절차 없이 온라인상으로 결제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가장 바이어 친화적인 결제 방식이라고 볼 수 있으며 수수료도 저렴합니다. 아울러서 1만 불 이하의 결제건에 대해서는 한국무역보험공사의 수출보험이 자동적으로 적용되어 비상위험과 신용위험 등에 대해서도 원금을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 가지 사례를 살펴보겠는데요. 웨스턴 유니온을 악용한 사기 사례입니다. 웨스턴 유니온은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송금자와 수신자 모두 별도의 계좌 또는 회원가입 없이 현금을 보내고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편리한 서비스이지만 수신자의 경우에는 MTCN 번호만 알면 돈을 수취할 수 있기 때문에 거래 흔적이 남지 않는다는 점을 악용한 사기 사례가 빈번히 보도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무역거래나 개인 간의 거래 시에 상대방이 관련 수수료 또는 현지의 세금 등을 방지하여 웨스턴 유니온으로 송금할 것을 요구해 올 시에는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주요 온라인 결제 방식 및 은행 송금 TT와의 비교입니다. 페이팔과 웨스턴 유니언, 그다음에 KOPS, 그다음에 은행 송금 등으로 구분해 봤을 때 수수료율을 보겠습니다. 가운데 페이팔은 약 3.4에서 3.9%, 웨스턴 유니언은 1.2에서 8.5%, 컵스는 약 2.6%고 TT 송금은 대략 60불 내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컵스에 대해서 KOPS 전자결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KOPS 개요에서 컵스에 대한 서비스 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바이코리아 ORG에서 KOPS 서비스 가입 신청을 해야 합니다. 다음에 신용카드 가맹점 계약서를 송부해야 되는데 국내 기업은 결제 대행사인 삼성 올렛에 계약서를 제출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 해외 바이어 같은 경우는 신용카드 3D 인증 사용 등록을 하기 위해서 카드 발급사에다가 신청을 하여야 합니다. 다음에 그 결제 수단에서 결제 시에 inquiry 내역에 있는 바이어를 선택 후 작성을 하고 주문서도 바이코리아에서 국내 업체를 검색 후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신용카드 정보를 입력할 때는 결제 모듈에서 신용카드 정보를 입력하면 되고 앞에서 인증받은 3D 인증을 설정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게 됩니다. 결제 완료 확인은 국내 기업은 실시간으로 SMS나 이메일을 통해서 수신받고 바이어도 결제 승인을 SMS나 이메일을 통해서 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정산 과정에서 결제 대행사에서 원화 계좌로 거래 대금이 지급이 되는 반면 카드 발급사가 바이어에게 카드 대금을 청구함으로써 거래 대금이 청구되는 상황입니다. 이때 적용되는 환율로는 전표 매입일 기준으로 외환은행 최초 고시 환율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국내 기업이 KOPS 서비스를 신청하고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바이코리아에 로그인을 한 후 Go to KOPS 버튼을 눌러서 절차에 따라 서비스를 신청하게 됩니다. KOPS 가입 안내 페이지에서 계약서를 다운받아서 약관을 꼼꼼하게 읽어보고 전자무역 보험 혜택 제외 대상인지 여부를 확인합니다.
두 번째, 올렛 서비스 신청하기를 클릭하여 신용카드 가맹점 계약을 체결합니다. 우선 KOPS를 통해서 신용카드 결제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신용카드 가맹점 계약을 체결해야 합니다. 이는 유통 점포에서 카드 단말기를 비치해 두고 결제를 받는 것과 유사한 사전 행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팝업창의 안내에 따라 가입에 필요한 상세 정보를 입력하고 KOPS 서비스 신청을 완료하면 됩니다. 세 번째로 KOPS 가입 안내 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은 올렛 페이지 전자지불 서비스 계약서를 두부 작성하고 서명 날인한 후 구비 서류와 함께 올렛 측의 등기로 우편으로 송부합니다. 이때 팩스나 이메일 접수는 현재 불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KOPS 서비스 신청 결과를 확인합니다. 바이코리아의 My 바이코리아 메뉴와 올렛 홈페이지 내에 계약 진행 조회 메뉴를 통해서 모두 확인이 가능합니다. 계약 상태가 오픈으로 표시되면 이제부터 정상적으로 KOPS 서비스 신청 및 신용카드 가맹점 계약이 체결된 것으로 인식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통상 계약서를 송부한 후 3일에서 5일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바이어가 주문 및 대금 결제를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어는 다음과 같은 두 가지 방법으로 주문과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단 해당되는 국내 업체가 KOPS 서비스가 개통된 업체이어야만 합니다. 우선 견적서 주문에서 국내 업체로부터 견적서를 받은 내역이 있다면 견적서 내용대로 주문과 결제가 가능합니다. 마이 바이코리아의 Received PQ, Purchase Quotation에서 메뉴로 접근하여 받은 견적서 상세 페이지에서 오더 버튼을 클릭하면 견적서 내용이 주문서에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판매자에게 남길 메시지와 배송지와 수하인 정보를 입력하고 KOPS Payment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 단계로 진행하게 됩니다.
다음은 새로운 주문서 작성 방법인데, 사전에 견적서를 받지 않았더라도 국내 업체를 검색하여 주문할 상품과 결제 금액을 지정한 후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My Buy Korea에서 Make Order and Payment 메뉴를 클릭한 다음 새 주문서를 작성하고 결제를 실시하면 됩니다. 그때 Search Seller 버튼을 눌러서 국내 업체를 검색한 다음 Add Item 버튼을 눌러서 주문할 상품을 선택하고 단가와 수량, 결제 금액을 입력하게 됩니다. 배송 조건을 지정한 다음 배송 조건은 EMS나 혹은 기타 others 중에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판매자 국내 업체에게 남길 메시지를 입력한 후 배송지와 수하인 정보를 정확하게 입력합니다. 입력이 완료된 후 KOPS Payment 버튼을 눌러서 다음 단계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최초 서비스를 이용했을 시에는 올렛 결제 plugin을 설치하여야 하고 신용카드 3D 인증 결제를 진행하여야만 합니다. <clears throat> 그때 올렛 결제 plugin을 최초 1회 설치한 다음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입력합니다. 해당 카드가 3D 인증 서비스에 미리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카드 발급사에서 요구하는 개인정보 등을 입력하고 비밀번호를 설정하여야 합니다. 설정된 비밀번호를 정확히 입력하여야만 결제를 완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혹시 KOPS를 사용하는 도중 다음 단계에 진행이 안 되는 등의 문제가 생겼을 경우 컴퓨터 환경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PC는 반드시 윈도우 OS 환경을 권장합니다. 웹브라우저에 팝업 차단 설정이 되어 있다면 팝업을 모두 허용해 주셔야 합니다. 올렛 Pay plugin 다운로드가 나타나면 설치를 해 주셔야 되고 웹브라우저의 화면 배율을 100%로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clears throat> 네 번째로 국내 업체와 바이어 모두 결제 내역 확인하기입니다. 바이어의 결제와 동시에 SMS 및 이메일로 결제 사실을 안내받게 됩니다. 바이코리아 로그인 후 마이 바이코리아에서 받은 주문 메뉴를 통해 주문 및 결제 내역을 상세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결제된 주문만 목록에 표시됩니다.
목록에서 제목을 클릭하면 주문 상세 페이지와 올렛 정산 내역을 볼 수가 있는데 내용을 모두 확인 후에 주문 확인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주문 확인이 이루어진 주문서는 EMS 신청 버튼을 눌러 EMS를 통한 배송 신청이 가능하게 됩니다. 바이어가 로그인 시 주문 결제 화면입니다. 바이어 또한 Buy Korea에서 오더 리스트 메뉴에서 주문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국내 업체의 주문 확인 처리 여부에 따라 주문 상태가 confirmed와 unconfirmed로 구분되어서 표시가 됩니다. 이때 바이어의 불필요한 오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국내 업체는 결제 여부를 확인하는 즉시 주문 확인 완료 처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결제 승인 이후 국내 업체의 조치 사항입니다. 바이어로부터 결제 승인이 난 즉시 국내 업체는 실시간으로 문자와 이메일로 결제 승인 안내를 받아볼 수가 있으며 이로부터 통상 5영업일 후에 등록된 원화 통장으로 결제 금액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통장의 입금액은 전표 매입일 기준 외환은행 최초 고시 환율이 적용되며 신용카드 결제 수수료 2.6%가 공제된 금액이 되겠습니다. 다음 올렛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용카드 결제 수수료 2.6%에 대한 세금 계산서 및 기타 매출 신고 관련 서류의 발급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올렛 홈페이지 주소가 되겠고, 그 다음에 아이디, 비밀번호, 조회 경로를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KOPS를 이용할 때 빈번하게 질문하는 몇 가지 질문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환율 적용은 어떻게 됩니까? 매입사인 외환은행으로 신용카드 대금 매입을 요청할 때 전표 매입 당일 외환은행이 최초로 고시한 환율로 적용됩니다. 정산은 언제 될까요? 결제가 이루어진 후 통상 5영업일에 계약서에 지정된 계좌번호로 원화로 지급됩니다. KOPS 이용 계약 시에 어떤 서류를 제출해야 됩니까? 바이코리아 홈페이지에서 서비스 신청을 완료하신 후 계약서와 함께 구비 서류를 우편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KOPS 이용 시 비용은 얼마일까요? 별도의 가입비나 연회비는 없으며 카드 결제 수수료로 거래 금액의 2.6%가 차감되어 지급됩니다.
서비스를 신청 후 실제 서비스 개통까지 소요되는 시간은 어느 정도입니까? 통상적으로 등기 우편을 올렛에 송부한 이후 3일에서 5일 정도면 KOPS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결제 확인은 어떻게 합니까? 수출자는 바이코리아 사이트에서 My Buy Korea 메뉴에 받은 주문에서 확인이 가능하고, 수입자도 바이코리아에서 My Buy Korea에서 오더 리스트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1만 불 이상 금액도 결제가 될까요? 아니요. 현재는 건당 1만 불까지만 결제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1만 불 이상 거래일 경우 1만 불씩 분할 결제를 통해서 거래대금을 수령하는 것은 가능하나 이때 수출보험 혜택은 제외됩니다. 수출대금 이용 시, 수출대금 이외의 수입 시 비자나 혹은 마스터카드로 KOPS를 이용할 수 있습니까? 네, KOPS는 해외 수출 시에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수입 결제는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견적서를 꼭 보내야 KOPS 결제가 가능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견적서는 바이어의 주문 및 결제에 직접 활용되기는 하지만 국내 업체의 대략적인 거래 조건을 바이어에게 전달하는 용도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바이어는 견적서를 수신했을 때 오더 버튼을 눌러 견적서 내용대로 주문과 결제를 할 수도 있고, 견적서 없이 새로운 새 주문서를 작성하여 결제할 수도 있기 때문에 KOPS 결제에서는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3D 인증 서비스 가입창이 다르게 표시됩니다. 현재 3D 인증 절차는 카드 발급사에 따라 다릅니다. 대부분 서비스 가입, 비밀번호 등록, 비밀번호 확인 등의 절차로 인증을 거치고 있지만 일부 카드사에서는 몇몇 단계가 생략되거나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인증 과정에 필요한 카드 소유주의 개인정보 또한 바이어의 국가나 카드 발급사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따라서 안내 메시지에 따라 카드 발급사에서 요구하는 정보를 정확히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비밀번호의 경우에도 글자 수의 제한이나 숫자의 포함 여부 등 세부적인 규칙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안내 메시지를 확인하여 인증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네, 이상으로 무역 대금 결제 KOPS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